저도 모르겠는데.
그렇죠.
예.
보통은 요쪽에 주름이 좀 잡히면서 보이는데 그것도 지금 보이지 않아요.
어. 어, 안 보, 전혀 안 보이는데? 나 오늘 근데 내가 사고 쳤잖아.
네.
사고 치고 전화해가지고 군포 그럴 때 갑자기 너 군산으로 들었어. <laughs> 그 군산, 야, 오늘 못 가면 어떡하지? 사고를 왜 쳤어요? 야, 무너졌어요. 완전히 무너졌어요.
좀 마음이 안타깝네요.
아침에 학원에서, 학원에서, 아이고, 아이고, 씨. 학원에서 제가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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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잘 보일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네. 여기 이 부분이
놔뒀던데, 그 전에 누가 텐을 놓은 것 같아요. 스탠드에다가.
아,
이거, 어머야, 벌써 몇 개 뜯어버렸네.
아 이게 지금 분해, 분해 중에 있습니다.
<laughs> 분해 중에 있습니다.
네, 오늘 왜 보통은 바로 작업 안 해드리거든요.
예.
이렇게, 이렇게 충격해갖고 오시면은 그냥 놓고 가라고 하는데 우리 또 각별한 인연이 있사오니.
<laughs> 바로 작업 안 해주는데, 어, 며칠 기다리세요. 놓고 가라고 하는데,
<laughs>
각별한 인연이 저하고보다도 악기하고 더 있어. 왜냐하면 이 악기를 살 때 이 기계를 끄집어내서 나를 인계한 분이 바로 신헌 선생님이야.
아, 그런가요? <laughs> 아, 진짜요?
<laughs> 그러니까 그때가 바로, 그때는 이게 아니었어. 낙원동이었어.
그러면 이십 년 됐을 텐데?
낙원동. 거의 그렇죠. 거의 이십 년까지 안 됐는데 이게 그 정도까지 됐나 레퍼런스 이게?
거의 이십 년 됐습니다.
그래요? 아, 굉장히 오래된 역사구나.
네.
그래, 이거는 내하고 오래 살았지만 이걸 전해준 분이야, 이 신헌 선생님이.
그건 제가 이쪽 세계로 들어온 거랑 거의 같은 나이네요.
이, 아, 이게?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은. 네.
그러니까 신품을 이걸 쓰세요 하고 준 거라니까?
와.
이걸 쓰세요 준 건데 그걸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럼 제 경력과 같은 나이의 악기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연세 많이 드셨네. 얘도.
<laughs>
<laughs> 근데 오늘 마음이 아파. 아우, 저희 최고의 악기예요.
네, 아, 조금 좀 그러네요.
셀마 레퍼런스. 아우.
그래도 뭐 잘 작업하면 이 부분은 거의 다 라운드는 다 올라오고 크게 크게 뭐 티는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크게? 크게, 크게 티 아니고 완벽하게 티 안 나야 되는데 큰일 났네.
어,
<laughs> 큰일 났네.
뭐 완벽하다고 하면은 거짓말이 좀 들어간 거니까 네, 거의 티는 안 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어. 오케이. 뭐 그렇다 제가 뭐 팔 건 아니고 평생 쓸 거니까.
아니, 그럼요. 평생 쓰셔야죠.
평생 쓸 거니까.
아무튼 여기를 좀 분해를 해서 작업하기 좀 편하게 네, 여기를 분해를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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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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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이 분야 배를 이거 다 뜯어야 돼요?
벨, 예, 벨과 body를 떼어낼 거니까 한번, 한번 보시죠.
아, 떼어내야 돼요.
제가 한번 떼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나사 몇 개만 풀어주면 이거는 분해가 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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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풀기 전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키를 먼저, 예, 예, 저음 쪽 키들은 다 분해를 하고, 예, 그리고 벨과 body를 연결해 있는 브라스 부분, 네, 나사 빼내고,
키를 먼저 많이 뗐네요. 다 빠졌네요. 저음적 키는 다 뺐고. 어, 음.
또 여기에 또 나사가 두 개가 있어요.
거기도? 어, 풀고.
여기도 풀어주고, 풀어주면 이제
그렇죠.
분리가 될 겁니다.
와우.
네, 이제 부-, 분리를 하겠습니다.
네. 오, 분리.
네, 여기서 살짝 흔들어주면, 네, 너무 세게 흔들면 이게 벌어질 수 있으니까 네, 너무 세게 흔들지 말고 빠질 정도로만 이렇게 왔다 갔다, 예, 왔다 갔다, 예, 예, 예.
분리. 응. 흔들면 나와요? 안 되죠. 아, 까다도 움직였어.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요렇게.
어이, 졸지 알토 소프라노 돼버렸네.
<laughs> 네.
예?
그래서 보통은 이제 밀봉을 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테이핑도 돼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네, 갖고 있다가 또 똑같이 본드 마감하고 여기 노란색,
아, 그렇구나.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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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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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요 테이프로 다시 둘러서 네, 밀봉해 드리겠습니다.
아, 요 테이프로? 아, 예, 예, 예.
그러면은 작업장으로 가보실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네, 감사합니다.
바로 작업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제 눈, 사실은 거의 제, 저의 규칙을 깨는, 네, 보통은 안, 안 보, 안 보여주고, 소-, 특히 소비자들한테는 더 안 보여주고.
지금 상황이 잘 안 보여주죠? 안 보여주죠? 안 보여주죠? 예, 특히. 근데 이게 더군다나 소비자가 아니고 이제 이, 이 제 방송을 보는 모든 구독자가 봐야 되는데 <laughs> 상당히 심각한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데 이거.
아, 네, 구독자분들한테
아, 독자분들한테 최고의 서비스입니다. 오늘 이 놓치면 안 돼요.
직접 한번,
정말 안 보여줘요. 놓치면 안 돼요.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또 작업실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주위에 우리 학원에 오십 명 정도가 있잖아요. 그, 그러니까 있는데 그분들이 이게 사고를 이제 알거든.
아, 네.
그러니까 참 낙원 상가를 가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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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가 잘하는 데를 해주겠다고.
아, 그랬구나.
하, 근데 저도 신뢰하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저는 그리로 가야 돼요. <laughs> 아니 어디 가요?
아,
그러니까 교대 쪽까지 가. 그 멀리까지 왜 가요? 가까운 낙원 상가를 안 가고. 안 해요. 멀어도 가야 돼요. 제가. <laughs> 아니 멀어도 가야 돼요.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내가. <laughs>
이게 수리라는 게 뭐 호-, 호불호도 있고 또 본인 각자가 또 선호하는 다니던 곳들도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무래도 다니던 데가 좀 편하고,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대표님처럼 막 십오 년, 이십 년씩 되신 분들이 가장, 예, 네, 단골들이 많죠.
그렇지. 어, 어, 맞아요. 음, 네. 어, 다, 다, 단골들이? 단골들이? 어우, 대부분 좋은 사람이죠?
아, 그럼요.
<laughs>
대표님이 제일 좋고, 예.
아니, 그 방송을 다른 분이 보면 안 돼.
그 다음에 <laughs>
<laughs> 근데 뭐, 그, 그럴 때마다 손님 올 때마다 말이 달라지긴 합니다. 뭐, 이런, 이런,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거 아닌가?
자,
<laughs> 어, 말이 조금씩 달라지긴 합니다. 오!
작업하겠습니다.
오, 그래요?
여기가 이제 U자간 모양으로 이렇게 둥글게 된 부분이고, 악기를 집어넣어요.
오, 오, 그래요. 집어넣어요.
집어넣어서
야, 오늘 이런 거 처음 봤다.
네, 이 부분을
예.
때려서 올립니다. 이렇게 쿵, 쿵 이렇게 때려서 이제 올릴 거고요.
어. 야, 이런 거 처음 봤다. 예.
네.
근데 이제 무조건 때리는 게 아니라 요 안에 만져가면서 안에서 만지면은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처음 봤다. 네, 예, 예.
예, 그, 그 부분을 잘 체크하면서 거기만 잘 쳐야지, 예, 작업이 잘 나옵니다.
아, 그래요? 오.
그래서 이게 보통은 이렇게 자꾸 계속 때려야 되기 때문에 계속 때리는 게 아니라 뭐 때리다가 좀 쉬었다가 때리고, 예, 예.
네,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사람 때리듯이 때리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게 은근히 조금 집중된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예, 사실은 이렇게 때릴 때 그냥 저희가 호흡을 멈춰서 때려요.
<laughs> 어, 아, 아, 아. 아, 그래요?
예, 제 호흡을. 예, 이게 그냥 숨 쉬면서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때릴 때 호흡을 한번 참고 쾅, 그리고 또 숨 한번 쉬고 또
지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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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집중하기 위해서.
아, 집중.
예, 예, 예. 뭐 다, 다른 분들도 수리할 때 그렇게 하시겠죠? <laughs> 예, 마찬가지일 거예요.
예, 어, 예.
예. 그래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이 한 포인트만 잘 끌어올리기 위해서, 예, 순간적으로, 예, 제가 갖고 있는 숨을 좀 참으면서 이렇게 때려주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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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네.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 계속 쳐줍니다.
아, 그래요.
지금 조금 조금 올라왔는데 영상으로는 보일지 모르겠지만, 예, 조금 조금씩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나네요. 아까하고 그러네요.
여기가. 네. 그래서 좀 더 라운드가 되도록, 네.
어, 어,
그래서 더 라운드가 될 수 있도록, 예.
예,
제가 만족할 때까지 때리긴 하는데, 보통은 악기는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핀 다음에 다시 도색도 하고, 예, 도색도 빠데도 칠하고 뭐 도, 도색하고 하잖아요.
음, 네. 물 바르죠. 응, 바로 칠하고. 예,
근데 악기는 그게 안 되니까 판금까지만, 예, 그냥 판금까지만.
안 돼, 안 돼. 아, 어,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보입니다.
그러겠네요.
예, 자동차 같이 빠데 칠하고 색을 입혀버리면 아예 안 보이죠.
그러겠네요. 어, 아예 안 보이는데, 이건 그럴 수 있네.
근데 악기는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마음은 아프지만 그래도 최대한, 최대한, 네, 표 안 날 수 있도록 끝까지, 네, 안쪽에서 만졌을 때 튀어나온 부분이 없도록, 네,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네요. 어, 마음은 아파. <laughs> 더 아파. 난 더 아파. 예, 예, 예. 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제가 말이 너무 많은가요? <laughs>
아, 아니, 아니, 마음이 너무 아파요, 지금.
마음이 아프죠.
그래가지고 제가 인공지능을 좀 잘하거든. 그래가지고 인공지능이 물어봤어.
네.
내가 좀 펴올 수 없을까 하니까 인공지능이 답이 뭐, 뭘까요?
아, 어?
뭘까요? 인공지능이 답. 내가 펴볼 수 없을까? 방법을 알려줘.
전문가에게 가십시오. 아닌가요?
어, 당신이 만약에 손을 대면 비용이 두 배, 세 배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어, 진짜요?
<laughs> 망치 놓을 수 있다.
오.
망치 놓을 수 있다고. 빨리 전문가한테 가라고.
아.
당신이 손 내미는 순간 돈이 두 배, 세 배로 올라간다. <laughs>
아, 그럼 오늘 비용은 세 배로 받겠습니다.
아주 정답을. <laughs> 제대로.
<laughs>
<laughs> 아, 네, 참.
아, 그렇구나.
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손대지 말래. 큰일 난다고.
예, 지금 뭐 우스갯소리로 뭐 인공지능 했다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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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색소폰 수리는 네, 이런 에이아이나 그런 기술들이 대체할 수 없는 수리, 이게 사람의 손으로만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음. 음. 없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마- 맞아, 맞아, 맞아. 예. 맞아.
아무튼 색소폰 수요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그게 저희 바람입니다.
맞습니다. 아이, 아이페어로 오세요.
예, 아이페어로 오십시오.
아이페어로 오세요.
<laughs>
위치는 <laughs> 남부터미널 일 번 출구에서 교대 쪽으로 살짝, 일 번 출구죠.
어, 남부터미널 일 번 출구. 네, 일 번 출구요.
교대 쪽으로 내려왔다가 어, 이, 삼 분 거리보다도 골목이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골목, 두 번째 골목에 있어요.
한 이, 삼 분 거리 내려오셔서 골목이, 네, 작은 골목 하면은 세 번째 골목.
아, 세, 세 번째 골목?
작은 골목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남부터미널 내려오자마자.
아, 그래요. 아, 세, 그러면 오케이.
예. <laughs> 그래서 원래는 네, 세 번째 골목에서 우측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작은 골목 하나 있대요. 나는 못, 못 봤는데 우측으로 꺾어. 꺾으면 약간 오르막이 있어.
네, 맞습니다.
그게 좌측에 보면 아이페어라고. 아이페어.
네.
아, 페어. 페어 플레이 합니다.
아, 예, 맞습니다.
여기는 <laughs> 페어 플레이. <laughs> 합리적인 가격.
합리적인 가격. <laughs>
페어 플레이. 아이페어. <laughs>
또
음, 그렇습니다.
어떤 수리점이든지 마찬가지로 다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네. 아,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laughs> 또 저만 그랬다고 또.
네. <laughs> 합리적인 가격.
네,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하에 깨끗 많이 올.
지금 한 번 더 볼까요?
오우.
네. 어떠세요?
이제는
아까랑 비교했을 때 많이 거의 올라왔죠.
어, 그런 그, 어, 그게 뭐 일반인 봐서는 육안으로 봐서는 잘 모르, 모르겠네.
네. 잘 모르겠죠. 근데 이제 안에를 만지면 안에서 튀어나온 부분이 만져져요.
아, 아직까지?
네.
아,
그것까지도 조금 더.
아, 아니 만약 여기 구멍으로 이쪽으로 들어간다는 거네.
어, 그렇죠. 이, 이, 이렇게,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만지는 거예요.
어, 요, 아, 이쪽으로 손을 넣어가지고, 아, 한번 만져볼까요?
만져보시겠어요? 네.
아, 약간 있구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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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요거까지도 조금만 더.
아, 그렇구나.
이 상태로 봐서는 거의 다 올라왔거든요.
그래요. 겉은 올라왔는데 손으로 만지니까 조금씩 있긴 하네요.
네. 네.
우와, 그 안에까지 그래 되는구나.
네. 그래서 <laughs> 거의 보통은 악기에서는 이 안에까지 만질 수가 없거든요.
저 안에 만져봤습니다. <laughs> 만져봤습니다.
안 들어가거든요, 손이. 이렇게 분해했을 때만 내가 만질 수가 있는데 아마 이십 년 만에 처음 만지지 않으셨을까.
음, 분해했을 때만. 그러네요. 맞아요.
맞죠?
처음 만져봐요.
네, 손으로 만진 거는 아마
처음 만져봐요. 한 번도 못 만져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튀어나온 부분을 좀 더.
안을 만져봤어요. 음, 음, 음. 음. 그 우리가 오늘 과정을 다 보니까 좀 또 악기를 또 더 좋아할 수도 있죠. 사랑할 수도 있고.
어? 그런가요?
내가 이렇게 손을 대면 이렇게 다치는구나.
아, 그렇죠.
얘가 이렇게 힘들어지는구나.
소, 소위 말해서 애가 골병이 드는구나. <laughs>
지금 방금 그 동호회 연습실에서 이제 넘어졌다고 그랬잖아요.
응, 응, 응. 예,
어, 동호회 연습실은 여러 사람이 쓰는 곳이에요.
예, 예.
그래서 알토도 쓰지만 테너 색소폰도 써요.
특히 테너, 어, 테너.
두 개를 쓰다 보니까 테너 같은 경우는 벨에 딱 잡았을 때 이게 좀 더 넓어져요.
예, 예, 예.
넓어지다 보니까 테너 쓰시는 분들은 사실은 좀 벌려놔요.
자꾸 늘려, 그분들이.
근데 그걸 모르고
알토 갖다 얹어.
예, 방에 들어가서 알토를 이렇게 딱 얹었을 때 여기가 넓으니까 걸어놓고 정확하게는 딱 중간에 안 맞춰놓고 그냥 슬쩍 올려놨다고 생각을 한 다음에 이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예. 예. 돌아가요, 지가.
돌아가면서 쿵 떨어져요.
맞아요. 완전히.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동호회에서 혹시라도 거치대에다 올려놓으실 분들은 딱 거치를 한 상태에서 여기 부분은 아사고 부분은 약간 좀 오므려줘서 예, 맞습니다.
거의 그냥, 예. 딱 잡아야 될 것 같아. 좁혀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안 움직이게 한 다음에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맞아요. 맞아요. 정말 그래야 되겠어요, 앞으로.
네, 앞으로는
아니면 본인 걸 들고 다니던가.
아, 맞습니다. 예.
어우, 맞아요.
사고가 난 다음에 꼭 느끼시.
이제 소를 잃고 외양간은 고쳐야, 고쳐야지, 그래도.
<laughs> 예, 외야가 고치는 겁니다, 지금.
고쳐야지, 그래도.
예. 예, 약간 고친 다음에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까보다도 지금 안에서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니, 근데 구부러지기는 쉽게 구부러지고 펴기는 좀 어렵네.
네, 이 곡선이다 보니까요.
예.
직선이 아니고 곡선이다 보니까 더 피는 게 어렵습니다.
어, 참. 아주 섬세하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지금 고쳐주고 있습니다.
네네네. 각도에, 각도에 따라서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요.
수선을 각 각도까지 재가면서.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찾으면서 지금 계속 때리고 있는 겁니다.
음. 야.
그러니까 이런 작업을 해야 되니까 보통은 안 해주는, 바로 아, 안 해.
음. 아, 기다리라.
예.
내가 시간 남고 힘 좀 남을 때 해줄게, 이거네.
이게 뭐 예를 들자면 이런 수리 오면 바로 해줄 수 있어요.
음. 지금 방송에 나가도 돼요?
아, 나가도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해줄 수 있는데 만약에 이제 밀린 수리가 없고, 예, 뭐 우선순위가 지금 딱 왔는데 딴 거 제가 뭐 안 하고 쉬고 있고 그러면 요게 우선순위잖아요.
아, 없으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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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작업하면은 요렇게 분해, 지금 이제 분해 작업을 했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한 두 시간 정도면은 아마 작업이 끝날 수 있어요.
어, 그 시간 꽤 걸리네. 응.
그래서 근데 두 시간 동안 뭐 소비자분한테 기다리라고 할 수도 없고, 예, 만약 기다릴 수 있으시다면은 뭐 기다렸다가 찾아갈 수도 있는데, 근데 이런 것도 있죠.
네. 아, 어, 어.
조급하면 작업이 좀 빨리 해야 되잖아요. 어, 아무래도 뭐 품질도 그렇고 미스가 조금 생길 수도 있고, 아무래도 저도 빨리 해줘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다 보니까.
아, 작업의 품질이 미스가. 음, 뭐 오늘은 괜찮죠?
네, 오늘은 좀 느긋하게.
느긋하게? 네. 네.
<laughs>
<laughs> 뭐, 뭐, 니하고 오래 있어도 괜찮고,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야, 우리 대표님. <laughs> 네, 우리 대표님 아끼니까 조금 더 최선을 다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작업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멋지네요.
보통은 소비자분이 옆에서 지금 카메라를 들고 찍는다?
그렇지. 어, <laughs> 맞아요.
<laughs> 상상도 못하게.
도저히 상상이 안 되는, <laughs> 상상이 안 되는.
<laughs> 일부러 연출하는 거 아닌 이상, 네, 이거는 진짜 작업, 예, 진짜 작업을 하는 거라, 예, 못, 못 찍게 하는데, 저는 뭐 다 노출하는 스타일이어서, 네, 아시겠지만 뭐 제자리가 소비자랑 바로 마주보고 얘기하면서 수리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어, 어, 아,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지금 갑자기 카메라 들이댄 거예요. 제가 지금. 예, 갑자기 들이댄 게 돼가지고, 네. 네, 네. <laughs> 어, 감사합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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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말이에요. 잠시 일어나는 동안 보여드리고, 이렇게 문에서 들어오자마자. 그 사실 여기 또 이것도 있잖아요. 연, 연습실도.
네, 연습실도 있습니다. 맞, 맞습니다.
연습실도 꽤 잘 돼 있던데.
연습실도 있습니다.
그쵸? 잘 돼 있고.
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소공연장도 있잖아요.
그냥 조그만 한 십오 명, 열다섯 명, 스무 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이제 뭐 앙상블실, 연습실, 앙상블 연습실 같은 것도 있습니다.
죽지, 죽지 않던데, 들어가 보니까. 앙상블, 앙상블실도 있고. 그 대여도 하죠.
네, 연습실 대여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대여도 하고.
네, 어, 손, 손 한번 또 넣어볼까요?
손? 또 넣어봐요?
한번 또 넣어보시고 아까랑 좀 한번 비교, 이쪽으로 넣으세요.
어, 또 넣어볼게요. 아, 이쪽으로 넣어야 돼.
예, 아까랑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어디, 어디, 여기 아닌데?
요, 요, 요렇게.
어, 거긴 들어갔어요?
예, 예, 예. 아까랑 비교해 보시면 약간 또 이제 거의 아까보다는 많이, 예, 맞습니다.
약간 있다, 여기. 약간 이제 거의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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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많이 잡혔네요.
이렇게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하는 겁니다.
오, 어, 어,
원래 덴트 수리는 급하게 하면은 이, 정, 이 정도에서 이제 조, 조립할 수도 있어요.
어, 어, 그럴 수, 그럴 수 있겠네요.
시간이 쫓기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왜냐하면 여기서 봐서는 다 올라왔죠.
그러네요.
이제 뭐 찌그러진 부분, 예, 찾을 수 있을까요?
오, 거의 없네요. 못 찾겠는데?
네.
어, 누가 오늘 아침에 누가 사고 친지 아무도 모르겠네.
네. 이렇게 봐서 이제 모릅니다.
예, 예, 그러네.
근데 이제 저희 같이 수리하는 사람들은 이제 안쪽도 체크를 하기 때문에 요게 보이니까 조금 더 해드리는 거예요.
체크를 하기 때문에. 음, 음, 약간.
예, 그러니까 시간을 갖고 보통은 하루 이틀 정도 작업하거든요.
네.
이런 작업은.
어, 그래요?
네, 이거는 그리고 오늘 작업하다가 시간이 늦었으면 이렇게 걸어놓고 퇴근합니다.
음. 아, <laughs> 안녕, 내일 봐, 이러고.
<laughs> 이렇게 걸어놓고
<laughs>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이러고.
퇴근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와서 또 한번 만져보고 또 작업을 하면 때로는 약간 쉬었다가 텀을 가지고 작업하면 더 빨리 끝나고 더 잘 될 때도 있어요.
어, 또, 어, 만져보고.
이렇게 좀 뭐 아이러니한 건데요.
어, 그래요?
수리를 하다가, 어, 그럴까요?
우리 나갔다 내일 와요? <laughs>
수리를 하다가 좀 안 된다. 그러면 저는 그냥 소-, 손을 놔요.
음.
그날은 작업, 그거는 끝.
음. 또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예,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요?
이상하게 잘 어디 밸런스가 안 잡히거나 이제 전체 수리할 때 그럴 때는 아, 그러면 더 거기다가 에너지를 쏟을 수는 제가 어떻게 보면 좀 낭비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예, 그냥 스톱을 하고 다음날 그냥 다른 거 하다가 다른 작업하고 하다가 다음날 아침에 와서 작업하면
오. 오. 그렇구나, 그렇구나. 오. 오. 오케이. 음. 음.
또 돼?
어, 그 전날 왜 안 됐지? <laughs> 그 생각이 들 정도로 빠르게 진행이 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오, 그래요? 그래요? 일반적으로 우리 일하는 사람들은 비싸긴 하다. 사, 사무, 사무직도 그렇긴 해.
아, 이런 사무직도 그런가요?
예.
어, 네.
안 풀릴 때는 보면 뭐, 어, 잠시 쉬거나 하루 정도 틈을 두면 확 풀리는 수가 있죠.
아, 그런가요? 저 직장 다닐 때 엄청 깨졌는데.
어, <laughs> 어, 아, 일단 못해 하고 혼나고 다음날 하면 되지.
<laughs> 야, 그것도 못해! <laughs> 아, 아, 엄청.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저도, 네, 사무직 한 십 년 생활을 하다 보니까, 네,
사무직도. 맞아요, 맞아. 오, 그래요? 원래 경영학 전공 아니었나?
경영학 전공이고 회사에서 이제 회계 쪽 일, 네, 십 년 정도 일을 했었습니다.
어, 이야. 회계 쪽에서 야, 돈이 이- 이것보다 더 잘 벌 수 있는 길이 있다? 회계 쪽을 하니까.
아, 그렇진 않더라고요.
<laughs>
아, 이거는 이제 자유?
자유, 자유. 오케이.
직장인이 가지는
오케이. 우리 뭐 선생님은 자유에다가 또 프랑스 유학까지 갔다 오셨잖아.
유학보다는 뭐 그냥 연수 갔다 온 거죠.
배우 프랑스에서 연수.
예, 예.
그, 아, 뭐 연수 유학 아닌가? 유학 연수 학, 학문이잖아.
네, 기업 연수 그냥 네, 셀마 파리사에서 저는 기본적으로 뭐 한, 한 텀에 두세 명씩 받아요.
기업 연수. 그래, 기업 연수. 예, 프랑스에서. 음. 음.
막 매달 받는 건 아니고 예, 뭐 상반기, 하반기 한 두세 번 받는 것 같은데 그때 이제 한 달 정도씩 해서 매일 출근을 하는 거죠.
어. 어. 네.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하고 똑같이 한 달 동안 출근하고 퇴근할 때 같이 퇴근하고 하면서 예, 수리하는 걸 예, 보고 배우고 예, 연습해보고 그런 거를 했어요.
거기서 어, 일하고 어, 수리하는 거 배우고 배우고. 자, 우리 신헌 선생님은 사실 그 이 색소폰의 본 본산이라 할 수 있는 프랑스 셀마에서 직접 수리 연수를 하신 분입니다.
네, 국내에 한 열 명 정도 계실 거예요.
수리 연수. 어, 열 분이 계세요? 그 동문회 아세요?
오, 예.
동문회?
동문회는 없습니다.
동문회 없어요?
네.
아, 동문회를 조직해야지. 이제 조직을 해.
<laughs>
이제 조직. <laughs> 동문회를 조직해야지.
이게 수리사들이 조직이 되면 예, 와야 됩니다.
네. 와야 돼, 와야 돼.
<laughs>
<laughs> 어우,
파이가 뭐 작다 보니까 뭐 넉넉하면, 넉넉하면 서로 나누고 뭐 좋잖아요.
네. 음. 그렇구나.
근데 파이가 워낙 작다 보니까 나눌 만한 양이 안 됩니다.
그렇구나. 네. 네, 네, 네. 어, <laughs> 하나님의 양이 적어.
<laughs> 아유, 오늘 별소리 다 하네요. 제가 지금.
오늘 별, 별 얘기를, 아니, 우리 뭐 속마음도 얘기도 하고, 현실이 또 현실이니까, 현실 얘기도 하고, 뭐, 좋죠.
아이, 아이 그럼요. 예,
뭐, 이런 얘기를 또, 우리 또 색소폰 하는 사람들은 이런 수리하는 분들의 얘기도 또 알아놓으면 좋잖아요.
맞습니다. 아, 그런가요?
알아놓으면 좋지, 당연히.
음, 그렇군요.
예, 그리고 제가 왜 이곳을 이십 년 동안 계속 찾고 있는가 하는 부분도 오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어, 좋겠고, 속속들이 이렇게 잘 알고, 네.
<laughs> 맞습니다. 아이, 그럼요. 그냥 진솔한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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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숨긴다고 숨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요즘은.
그렇다고 제가 어디서 뭐 특별히 돈 되는 사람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laughs>
<laughs> 네.
요즘은 인터넷에 유튜브에 수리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예. 많대요, 진짜.
네, 그래서 많아서 뭐 나만의 기술도 아니고, 예, 숨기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개방해줘도 어, 일반인들이 하실 수는 없어요, 이게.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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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 아니, 못하죠.
공부가 있어야 되니까.
아까 그랬잖아요. 수립 세 배 나온다고.
예, 공부도 있어야 되고 약간 그동안 쌓 노하우도 있어야 되고 하니까.
<laughs> 예. 그래도 기본적으로 뭐 스프링 빠진 거 정도는 다시 집어넣거나 이런 거는 배워야 될 것 같아.
어, 그런 뭐 기본 정도는 배워두시면 색소폰 하시는 분들은 좋, 좋죠.
그죠? 그런 거 정도는. 예, 예, 예. 응급 상황에서, 응급 상황에서.
예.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배우다 보면 한도 끝도 없어지는 거죠.
예, 예, 맞아요. 기본 응급은 좀 당장 뭐 연주가 안 되니까.
네네, 맞습니다.
예. 뭐 솔샵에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빨리빨리 좀, 그 당황스럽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저도 앙상블 연주를 하는데 하다 보면 가끔 솔샵이 <laughs> 제 악기도 붙어서 가끔 예, 솔샵을 눌러야 되는데 그냥 솔 소리 내고 <laughs> 넘어가는 적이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솔샵이. 그래요. 어, 저를 가르치는 프로 선생님은 그냥 건너뛰라고, 그거 하지 말라고.
예.
그, <laughs> 그 연주를 건너뛰라고.
<laughs> 아, 그런가요?
어, 아니면 대체 키를 다른 걸 누르래.
오.
그 키에, 그 코드에 맞는 다른 키를 누르면 된대.
어, 네.
네. 그래서 요즘 제가 그렇게 급작스러운 상황은.
아유,
예.
네, 보시는 분들이 뭐 이렇게 오래 때리냐 하실 수 있겠는데요.
네. 어, 근데 때려야 될 것 같으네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 계속 만지는 이유가 예, 손에 잡히니까, 예, 잡히니까 그 부분 조금 더 올려드리기 위해서 좀 더 때리는 겁니다.
음, 그러네요. 지금 세상에 만지네요. 음, 음. 음.
사실은 이 정도에서 마감해도 예, 괜찮거든요.
음.
한번 찍어보시죠.
참, 그러네요. 못 찾을 것 같은데? 저도 모르겠는데.
그렇죠.
예.
보통은 요쪽에 주름이 좀 잡히면서 보이는데 그것도 지금 보이지 않아요.
어. 어, 안 보, 전혀 안 보이는데?
예.
아무리 봐도?
<laughs>
아니, 카메라가 육안으로 봐도 잘 모르겠다. 진짜. 진짜 모르겠네?
이제 한 두세 번만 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예, 예. 어우, 진짜 모르겠다. 어, 하여튼 기분 좋게 가겠네요.
여기도 한번 안에 만져보시죠. 아까랑 한번 비교해 보시죠. 아마 거의 없, 예, 이제 거의 없을 겁니다.
아니, 못 찾겠는데?
약간 있긴 있는데,
아니야, 잘, 이게, 저 안, 못, 못, 못 찾겠어.
네.
저는 못 찾겠어.
이제 저, 어, 뭐 그런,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약간 원래 있는 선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원래, 왜냐하면 여기 중앙에 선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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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악기가, 예, 이 선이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원래 있는 선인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였어. 아, 그러네.
왜냐하면 접합을 하는 거니까, 예, 여기는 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어, 그래, 그래, 그래. 그 선 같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어, 잠깐 이쪽으로 봐야 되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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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 같아.
라인이 일자로 쭉 보이시죠?
맞아요. 그, 맞아요. 그 선 같은 생각.
여기가 이제 사실은 살짝 튀어나올 수도 있어서, 예, 그 선일 수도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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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네요.
맞습니다. 네, 이제
어.
거의 못 찾으시겠죠?
음, 뭐, 뭐, 모르겠어, 이젠. 뭐, 진짜 모르겠네?
여기였습니다. 요 부위였고, 요 부위, 여기가, 네, 요 부위.
<laughs> 모르겠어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잘 모르겠, 진짜 모르겠는데?
네.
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네, 이렇게 마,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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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조립 단계로 들어가는 겁니까?
네, 이제 조립할 할 거고요.
음. 네. 전디에고 선생님에 대한 사랑은 구독, 이 번 좋아요, 삼 번 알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네.